아니, 배터리도 없는 옛날 핸드폰으로 전화가? 여보세요? 그 이후로 세 차례 더 전화가 왔었고 5일째가 되던 날부터는 더 이상 모모의 전화가 오지 않았지만 잠을 잘 때마다 꿈에서 모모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잠을 잘 못 주무신 거예요?
사실 처음 모모가 꿈속에서 등장했을 땐 지금 정도까진 아니었어요. SNS로 모모 조각상이 유명해지기 전까지만 해도 견딜 수 있는 정도였죠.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그럼 처음엔 어땠었는데요? 제 꿈속에서만 나타났던 그때의 모모는 지금처럼 힘이 강력하지 않았어요. 근데 테츠야 아저씨 꿈에서만 나타나던 모모의 영향력이 왜 갑자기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정도로 커지게 된 건가요? 그건 제가 만든 모모 조각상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모모 조각상이요? 설마 그 SNS에서 떠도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조각상 말씀이신가요? 그 조각상 저도 유튜브에서 몇 번 본 적 있어요.
그걸 아저씨가 만들었다고요?
네. 그 조각상을 어쩌다가 만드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다니요. 얘기하자면 좀 긴데 사실 모모가 꿈에서 나타나는 이유는 지금의 닭의 몸을 버리고 사람의 육체를 빼앗아 사람의 모습이 되고 싶어서예요. 그래서 그동안 모모는 제 육체를 뺏으려고 했고 저는 꿈에서 여러 번 모모에게 몸을 빼앗길 뻔한 적이 있었는데 꿈속에서의 모모의 존재가 너무도 강렬해 저도 모르는 사이 무언가에 이끌려 모모의 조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조각상은 집안 창고 깊숙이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에 잘 숨겨두었었는데 하필 집안에 도둑이 들게 되었고 그 조각상을 도둑맞아 언제부터인가 SNS상에서 조각상 사진이 떠돌더라고요.
그런 일이... 근데 SNS로 조각상 사진이 떠돌게 된 게 모모의 힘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리고 모모는 왜 사람의 모습이 되고 싶어 하는 건가요?
모모는 많은 사람들이 그 존재에 대해 굳게 믿게 될수록 더욱 강한 힘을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부터인가 제 꿈속에서만 존재하던 모모에서 벗어나 세상에 모모의 전화번호가 생기게 되었죠. 제 꿈속에서의 모모의 영향력도 더 강해져 그 이후부터는 잠드는 순간마다 모모에게 제 몸을 빼앗길 거란 생각에 거의 잠을 잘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모의 최종 목적은 사람의 모습으로 실체화돼서 자신의 한과 원망을 사람들에게 되돌려주는 거예요. 한을 풀기 위해 잘못이 없는 사람들을 해치려 하는 거죠. 그럴 수가.
도대체 왜 그런... 저승으로 떠나지 못한 모모의 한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서 죽은 이후에도 가상의 존재로 현실 세계에 머무르며 자연의 섭리를 거스를 수 있었지요. 그에 대한 대가로 몸이 닭으로 변하며 고통받게 되었고 현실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 또한 미미했지만 모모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닭의 몸을 지닌 모습일지라도 실체하지 않지만 초자연적인 존재로 남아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려 했어요. 죽은 모모의 핸드폰을 통해 저를 매개체로 삼아 꿈속에 나타나며 조금씩 영향력이 커졌고 그 이후에도 모모의 전화번호로 여러 차례 통화를 시도했던 사람 중 모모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큰 사람에게는 직접 전화를 걸어 몸을 빼앗아 실체화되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던 거군요.
그럴 거예요.
만약 테츠야 아저씨의 블로그 글을 찾아내지 못했더라면 정말 끔찍한 일을 당할 뻔했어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최근에 강해지기만 하던 모모의 힘이 갑자기 주춤한 기분이 들어 혹시 또 다른 몸에 모모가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아닌가 싶어서 블로그에 글을 남긴 건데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정말 다행이다 싶었죠. 아저씨, 저희도 아저씨를 도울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어차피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에요. 그래도 저희도 도와드리고 싶어요.
저도요. 저도요.
여러분께서 저를 도와주시겠다니 정말 고마워요. 세희 양에게 그랬던 것처럼 모모가 또 다른 사람의 몸을 노릴 수 있으니 더는 지체할 수 없겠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그 방법뿐이겠군요.